안 맞았으니까.
아니, 안 맞았음. 누웠음.
나이스.
여기에 누워있, 그 중간에 누워있음. 살리러 온 새끼 조져야.
나쁜 애가 조금만 더 빨리 행동했으면 내가 살았겠구만.
잘한다.
머리 쪽으로 누구 이동 중이야? 오릭스인 것 같아.
도망쳐! 이상한 놈 컷. 룩인 듯? 나이스. 다 컷? 뭐지?
역시 지로.
잠시만.
야, 에테야 거기 앞에 저기 있다.
아로니 컷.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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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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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야, 일단
밝기 맞았다, 한 대.
맞아서 쓰러졌으면 죽어야지.
저한테 맞아서 피가 없었을 거예요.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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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 지로 내가 깔게 그거. 어, 깠네 니가.
됐다. 아, 나 완벽하다.
그렇지.
그치? 오오오오.
영진.
어디 퓨 소리는 안 났는데?
에이 씨발. 그 폭죽 소리 났어 방금.
아, 개사 살렸다.
살렸.
몽타뉴가 센즈 살렸어.
아, 샌드가 말랐네 그럼.
근데 한 명 근데 그냥 한 대 맞으면 뒤질 듯. 죽었어 바로.
라스트 찐따뉴.
존나 패 그냥.
어디서 어디서 권총 들고 니 대가리 노리고 있어. 나이스.
하지만 지로티비에
여기 여기.
돌아다니. 바로 밑에 있어.
영준아 여기 여기 삼 번 핑 삼 번 핑 삼 번 핑.
내가 내가 뭐 어떡하라고 삼 번 핑. 난 아무것도 못하는.
뒤로 뺐다.
카베 컷.
야, 캅칸 여기 아래 바로 있어 지로야.
그래요?
어. 여여여여 지로 삼 번 핑에 있음. 캅칸. 삼 번 핑. 지금 잘 보이고 있어. 나이스.
나이스.
그래서 밖에서 총만 쏘고 들어갔구나.
하나 컷.
예.
왜 smoke 맞았는데 안 보이지? 하고 있었는데. 기둥에 왔다. 기둥 온 거 같은데? 냉장고인가? 거울을 깬 거 보니까
트위치 드론일 수도?
총으로 쏘는 소리 아니야. 끝난다. 근접알람 갖고 있는 거?
문 열려요.
왠지 올 것 같은데 어 씨발 애들 다.
와, 사이트인.
잘 쏘네.
귀신이라니.
어, smoke. 올라오면 smoke 있네. 여기 smoke.
Activating search.
Smoke, smoke.
내가 거기 있어.
은근히 friend shield 제대로 했네. <laughs>
Smoke 잘랐어요.
Nice.
어, 근데 뭐 하나 더 있는 것 같은데?
거기 정현아 그 옆에 옆에.
부쩍부쩍 들다.
정현아 오른쪽. 거기 모찌 있음.
여기 앞에 발자국, 여기 앞에 발자국.
아, 아자미 쌌더니만.
모찌가 지금
컷.
여기서 아이방 레페라는 판단?
개 개쩌
아이방 자르긴 했거든.
맛있다.
한 명 더 잘랐어요.
그럼 아자미 무기고 로프 아니야?
Last 아자미 그 저 구멍 뚫린 곳.
무기고. 응? 무기고로 봤는데. 예.
아이방으로.
아,
뮤트도 있네.
누군지 모르겠지만 컷. Nice, nice.
아쿠아
어? 수류탄?
핑카가 잡고 있는 거 표시되는 것 같은데.
왜 무슨, 오, 이거 뭐야?
와, 먹미?
담, 복도 쪽. Nice.
설치해놨지.
너무 많아.
탕탕탕.
외벽, 외벽.
슬래치 컷.
이것이 shotgun.
Op four eliminated.
세 명을 죽였다.
Successful.
들어왔다.
어디?
사이탄.
사이트 B에 들어왔어요.
사이타로.
B, B, B. 어?
Op four, last operator standing.
Fuck you.
역시 닭 shotgun. 누워있어요, 누워있어요. 내가 봤을 때.
Down to fifteen seconds.
우와, 맞았군.
어?
Last operator standing.
어?
아니, 가만히 있다가 설치할 때까지 기다려. 어?
Four eliminated.
응?
Mission successful.
뭐야 이
어어? 뉴비인가? <laughs>
역시 지로.
블루는 아니죠?
그리드라, 그리드라. 한 명 더, 한 명 더. 여기 한 명 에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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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이스. Nice. 오, 저건도.
You're out of time.
여기 개꿀인데?
벤시. 어, 여기 뭐 어떻게 안 뚫려있는데?
거의
제 쪽으로 와보세요. 빠르게, 빠르게. Go, 바로 go, 바로 go. 제 드론 위치, 아니, 제 드론 위치에서, 제, 제, 제 드론 위치에서.
Bomb defusion initiated.
어, 나와, 나와, 나와.
Protect the defuser.
개꿀.
One op four remaining.
복도 아자미 잡았네.
마마이 라스트.
Op four.
차. 땅 완전 정보. 뒤로 돈다. 뒤로 돈다.
잡았어요?
Located a bomb.
계단 올라갔다. 중계 올라갔다. 중계 올라갔다. 채광 왔다. 채광 왔다.
Bomb has been located.
채광 왔... 여기 채광 꽁킬.
One op four remaining. The
와, 꽁킬 꽁킬.
꽁킬, 꽁킬.
defuser has been secured. You must recover the defuser.
오.
설마
Down to one friendly.
텐 에이치피래.
Fifteen seconds.
와, 잡았다.
Op four eliminated.
어, 숨막히는 싸움이었네.
Successful.